한 판 더 할 수 있을 것 같나요? 이거 흥미로워 보이는데요? 하지만 몇 가지 사전 단계가 있죠? 안에 모래소리가 들려요. 해변에서의 따뜻한 날들이 생각나네요. 모래밭에 있을 때, 바다 위로 해가 질 때 마라카스를 흔드는 거 알죠? 줄리? 이리 돌아와. 이건 경험이 풍부한 의료 전문가를 필요로 해요. 한나 의사 선생님은 호출해요. 휴가 모드에 있는 환자가 있어요. 그녀를 현실로 되돌릴 수 있겠나요? 이것만 있으면 할 수 있어요. 조금만 버텨, 줄리. 내가 구하러 갈게. 우와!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? 미안해. 이걸 열어봐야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입속으로 들어가요. 벌써 탁탁 터지고 있어요. 이거 들려요? 혀가 간지럽겠다. 이것 봐요. 거기 파티 열린 것 같은 소리 나네요. 꽤 멋있었어요. 하지만 리필을 조금 해야겠어요. 다시 한번. 이번에는 정말 난리 났네요. 나도 좀 껴도 될까? 신맛 주사기 들어갑니다. 어때? 분명히 뭔가 일어나고 있어. 맛이 정말 환상적이야. 근데 혀는 약간 지쳤어. 한나는 뭘 받았는지 봅시다. 작은 주스 방울이에요. 꽤 괜찮아 보여. 그치? 하지만 먼저 주사를 놓아야 해. 엄청 시큼한 주스 같아 보여요. 어서 들어가. 냠! 이게 설탕 과부하된 걸 균형을 잡아줄 거예요. 한번 해봅시다. 처음에는 엄청 신데? 그리고 나면 진짜 설탕 맛을 볼 수 있어요. 오 예. 나 이거 계속 먹을 거야. 혓바닥이 달달하고 달콤해. 왜 하나만 먹지? 한 접시 다 먹을 거야. 모두들 한 입씩 하고 있어요. 오, 새콤달콤해요. 이 맛있는 음식이 끝나지 않길 바래요. 이게 미뢰를 완전 자극할 거예요. 와, 그거 신 주스가 엄청 많은데요? 그거 다 먹겠는데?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죠. 와, 엄청 급하네요.
실례해요. 우리 지금 챌린지하고 있는 중인데요. 저리 가요. 저리 가라고요. 그런다고 내가 쉽게 갈 것 같냐? 와, 알겠어요. 우와! 챌린지 할 시간인 것 같네요. 잠시만. 나 먼저, 알았지? 꽤 깔끔해 보이는데? 그런데 이건 어떻게 쓰는 거지? 꽤 까다로울 것 같다. 그리고 맛있네? 이걸 돌리면 어떻게 될까? 이것 봐! 입안에서 알아서 돈다. 좋아, 한나. 너 차례야. 이런 건 처음 보는데. 히히. 이걸 써야 하나? 꿀꿀. 사탕은 무슨 맛일지 궁금해. 괜찮은데? 그래? 내게 좋은 생각이 있어. 테이프 약간만 있으면 돼. 한나? 어? 이 테이프 보이지? 너 코도 돼지코로 만들어줄게. 너무 귀엽다. 그만해. 약간 간지럽다고. 알겠어, 아기 돼지. 농장으로 날쌔게 가자고. 쟤 잘 돌봐줘, 조이. 방금 기발했지? 우와, 카드로 만든 집이 멋져요. 마지막 한 단계. 좋았어. 믿을 수가 없어. 그거 멋진데, 멜라니? 다음은 전문가한테 맡겨. 정신을 집중하고. 안 돼, 해나! 하지 마! 내 임무는 다 끝난 것 같네. 확실한 실패였어. 연습해 보실래요? 음료수 뚜껑을 열고 카드 위에 뒤집어주세요. 균형 맞춘 후에 용기를 내서 잡아당기세요. 가자! 좋았어. 한 단계 높여보겠어.
준비? 하나, 둘, 셋! 가자! 오늘 너무 잘 되는걸? 이번엔 두 개를 동시에 해볼래. 보지 않고 할 거야. 자, 당기세요. 믿을 수가 없어. 네가 아주 멋진 줄 알지? 두고 보자고. 행운을 빌어, 조커. 야! 쏟아지면 안 되는 건데. 하지만 다시 도전해주지. 훨씬 낫군. 재빨리 잡아당기기만 하면 돼. 세 번째는 성공할 거야. 제발. 재빠르게 얍! 여기도 닦아주세요. 이번엔 성공할 거야. 이런. 유리병이라서 그랬나 봐. 순식간에 낚아채야지. 이건 10명이 마시고도 남을 양이야. 좋아. 더 이상은 안 돼. 이번에는 케빈을 쓸 거야. 그건 내 행운의 카드야. 한번 해보는 거야, 해나. 어쩌면 이번엔 운이 좋을지도 몰라. 자, 그럼. 아야! 봤지? 케빈이 내 행운의 부적이라니까. 케빈, 정말 상관 안 해, 해나. 아, 햇빛 좋다. 얼음처럼 차가운 탄산음료가 최고지. 아, 너무 목말라. 저기, 나도 한 입만. 네 거 먹어. 이건 내 거야. 에잉. 한 방울도 안 남겼네요, 에밀리. 아, 정말 상쾌하다. 목말라 죽겠네. 금방 돌아올게. 안녕, 간장. 내가 바로 널 찾고 있었지. 간장을 컵에 부으면 코카콜라와 아주 많이 비슷하죠? 하지만 맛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. 아? 걱정 마, 에밀리. 내 음료수 찾았어. 조심해. 나 태닝하는 동안 여기 놔둘게. 몰래 마실 생각은 하지도 말라고. 됐다. 미끼를 물었어. 이제 곧 이 친구는 나트륨 과부하에 걸릴 거예요. 으아! 이게 대체 뭐야?
얼른 도망가야겠다. 흥, 짠맛을 없애줄 음료수나 가져오시지. 첫 데이트는 정말 좋죠. 대화 하나하나에 초집중하게 되잖아요. 야, 저리 가, 에밀리. 나 데이트하잖아. 우리가 찾던 게임 사왔는데 빨리 가라고 했다. 치, 나빴어. 버릇을 고쳐줘야겠어. 어디까지 이야기했더라? 깜짝이야! 뭐 하는 거야, 에밀리? 그냥 정리 좀 하려고. 훨씬 낫네. 디저트 먹고 싶은 사람? 그렇다면 운이 좋군. 나한테 생크림이 엄청 많이 있거든. 이제 접시를 잘 봐, 알았지? 계속 보고 있어. 이런, 내 실수. 불쌍한 클레어는 예상도 못했었나 봐요. 나 방금 화장했거든, 에밀리. 꽤 멋지지? 둘이 이 게임하면 되겠다. 관심 받고 싶다고? 받아라! 안 돼. 에밀리한테 하려던 건데. 진짜야. 이 장난 정말 끝내주네.